Yeah. 한국에서 내가 보는 쟤네들은 영혼 팔아 음악으로 였는 파급 다 특 파여 쇼들을 꾸며 봤자 주가 혈액에 성품 리스너들의 평은 구리도 열에 열어 난 돈 되는 것들을 버리니 늘어갈 리 없는 장고에 늘어가는 노래들에 줄어가는 야망. 그래서 돈 되는 것들을 했더니 저기 팔려 못해 먹겠더라. 감을 잡고 제대로 해야지. 니들과 다르게 돈 버리고 챙겨버려 명예. 머리가 대고 B급 음악 될 생각은 없게 새끼 아닌 폐기들로 깨끗하게 만들어놓고 스피커 진동으로 울려 청취자들의 가슴 팍 동네에다 퍼뜨려 팩트로 다 펴놓고 다음 노래 퍼버 지들에게 빠른 펄러 너는 전부 썩고 있어 미디어에 미달인 저 기준선에 요초만에 피를 보내도 지죽이는 시끄럽게 야 씨발 누가 만나 보자. 지죽임도 누구 말에 힘나봐라 영야. 이제 난 음악보단 음악관에 안 추억 불안 못한 한국야 느껴봐라 연합. 내가 빠르게 말하는 게 불만이라도 내들 할 말이 존나게 많아서 이렇게 풀어야 될거든. 못 느낌은 유감인데 확실한 건 불쌍한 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인데 트렌디만 빨아대 쟤는 우 쟤는 야 그러면 올라가지 잘 들으면 둥스는 탁 다 똑같은 멜로디 라인 반응은 드르르 소리는 와우 내가 저 병신인 걸까 비싼 둥 깔아놓은 다음 친구들 불러서 버리는 파리꾼들의 으어 질려버리더라 yeah. 근데 씨발 그게 먹히더라고 yeah. 난 그 중심에다 맞춰 aim yeah. 각을 잡아버린 나온테 yeah. 이제는 다른 거 말고 따라갈 애들이 보이지 않다고 진짜라고 왜 들어올 자리가 없고 내가 아무로 만들어버리네. 그리고 모든 애취 폭등이 배치 명예를 책지 내 거리가 됐지. 근데 얘네 뭐 그리 불만이 많은지 새로운 걸 들으면 구리다고 익숙한 걸 들으면 베꼈다고 내 인연 바람 때문에 흔들렸던 이빨 피가 터진 입술 그냥 내 바닥은 하나의 구두 살 두두두 스키드 반응 크크크 스플릿 뒤집어 상태는 아주 구 불러주었던 여기 부르지 그 대가를 받았지 제대로 돈은 안 불어 싹다 컬 점프 매스 내가 이긴다는 거에 나란 뒤에 주의 시작 주가 폭등 허해 말만 해서 모르겠지 유행 따라가는 애들 그럼 내가 만들게 내 유행이지 완성이 돼 랩으로 벌어가 명예 그리고 명예 그리고 명예 그리고 명예 돈은 필요 없고 느껴지는 존경으로 건네. 한국에서 배우고 한국 언어로 뱉으려고 그게 나의 가치관이잖아. 그들을 위한 경례. 내가 바꾸려는 것은 먹고 사는 방식 아닌 문화 인식 태도 힙합.